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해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고초살운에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기쁜 일로 불로소득이 있고 남자는 처갓집에 유정하나 잔소리나 참견이 심한 운입니다. 종교가 아니면 문화재 관리인이 될 수 있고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 하는 운입니다. 아내가 교양이 있고 헌신적이며 큰 도움을 주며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하고 아니면 종교에 귀의하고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교수나 연구원이나 회계사나 계리사가 또는 철학가나 예언가나 평론가나 언론인이나 작가나 음악가가 자신의 창작물로 정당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이 도움을 받으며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입니다. 재성운에 발달하는 운입니다. 오만하고 불손하고 방자한 태도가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연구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은 명예를 얻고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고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실직이나 질병 중에 구직을 하고 치료를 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고초살 운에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합니다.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남자는 무모한 계획이나 허영으로 실패할 수 있고 여자의 유혹에 빠져 파산할 수 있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 부진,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고초살 대운이 겹치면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에 위독할 수 있습니다. 딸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처와 무정할 수 있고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직을 하거나 관형을 당하거나 필화나 설화를 당하거나 어릴 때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학생으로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자식을 증오하고 자식이 법을 위반하고 관형을 받을 수 있고 질병에 걸리거나 말을 함부로 해서 손해보는 운입니다. 고생을 하면서 타인을 돕는 운입니다. 해미가 만나 오도가도 못하거나 사고가 나거나 손상을 겪거나 자원이 고갈되어 난관을 겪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구출살로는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